내가 먼저 내 금고 안에 무엇이 나를 기다리고 있을지 알아볼게. 이상하다. 왜 비어있지? 안 좋은 게 들어있다니? 어딨어? 아, 바퀴벌레. 내 위로 기어 올라와. 이것 좀 떼줘. 뭘 또 그래. 봐봐. 그렇게 무섭게 생기지도 않았잖아. 어떻게 보면 귀엽기도 해.
No, no.
Oh no! Oh no!
그런데 이걸로 뭘 해야 할지 알고 있지?
Ew, gross!
아니야, 안 할 거야. 봐봐, 얼마나 징그러워. 게다가 수염도 봐봐.
What?
네가 준비하는 동안 나의 금고를 열어볼게. 어, 운이 좋았네.
Hmm.
봐봐, 얼마나 큰 오레오가 들었는지. 멋져. 나는 뭐가 기다리고 있을까? 와, 이렇게 예쁘고 특이한 마술봉이라니.
Hey!
이걸로 뭘 할 수 있을지 알아봐야겠어. 정말 재밌다. 이 마술봉 덕분에 난 너희들이 다 공중에 뜨게 만들 수 있어. 들어봐, 얼마나 정말 신나는 놀이기구 같지 않아? 아니, 하나도 안 멋있어. 다시는 그러지 마.
No.
넌 이 마술봉을 가지고 놀아. 나는 내 커다랗고 맛있는 오레오랑 놀 거야. 혹시 나도 한 입 주면 안 될까? 안 돼. 내가 다 먹을 거야. 맛있어서 미치겠어. 그렇단 말이지. 나한테 복수할 좋은 아이디어가 있어.
No.
만약 이 바퀴벌레가 네 오레오에 들어가면 넌 뭐라고 할까?
Hey! Oh no!
아무 말도 안 할 거야. 이 바퀴벌레 귀엽잖아. 그래? 괜찮아. 그래도 난 네 오레오를 가져갈 거야. 이렇게 가져간 내 입으로 날아오면? 야, 부끄럽지도 않아? 도둑놈. 이제 엠마가 저 바퀴벌레랑 노는 걸 볼 일만 남았네.
Come on!
너네는 웃기겠지만 난 아니야.
Oh no!
근데 아무래도 빨리 해치워야 되겠어. 잘했어. 난 네가 용감할 줄 알고 있었어. 안 돼. 이 바퀴벌레가 그냥 도망가게 놔둘 순 없어. 엠마, 넌 어쨌든 이걸 먹어야 돼. 참 고맙네, 사만다. 우, 너무 역겨워. 난 우리가 친구일 바랬다고.
Hey, you!
맞아. 지금 재미있는 생각이 났어. 만약 내 요술 지팡이가 뭐든 날아오르게 할 수 있다면 나에게로 맛있는 것들이 날아오게 할 수 있을 거야. 이 많은 다양한 단 것들을 봐. 난 아마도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일 거야. 어, 나도 마찬가지. 너 뭐 하는 거야? 너 내 막대기를 부러뜨렸어. 저기 저렇게 맛있는 게 많다면 내 생각엔 네가 초콜릿 한지 가져가도 아무 일 없을 거야. 나한테까지도 충분해. 한 주먹씩 집어도 모두에게 충분할걸? 맞아. 우리에게 충분해.
봐봐, 이번엔 내가 먼저 열게. 아무래도 뭔가 기분 좋은 게 날 기다리고 있을 것 같아. 맞아, 내가 좋아하는 콜라가 큰 병으로 있어. 아, 왜 이렇게 갑자기 그래? 놀랬잖아. 이런, 이제 내 콜라가 흔들렸어. 앨리스, 너희들에게 열어줄까? 그러지 마. 걱정 마, 난 다 괜찮아. 다행이야.
Oh no!
어, 안 돼. 내가 어떤 음식을 정말로 싫어하는지 어떻게 알았지? 나 레몬이 정말 싫어.
P U.
그리고 바로 레몬이 이 안에 들어있고. 난 정말 운이 없어.
Wow.
정말로 운이 좋네. 궁금해. 내 거는 뭐가 들어있을까? 뭐든 마법적인 거면 좋겠어. 세상에, 이거 사탕 구름이야. 예전에 만화에서 본 적이 있어. 손 저리 치우지 못해. 이건 모두에게 하는 말이야. 한 입이라도 먹는 사람은 가만두지 않을 거야. 이건 나만 먹을 수 있는 거라고. 난 필요 없어. 나한테는 콜라가 있거든. 세상에, 저 많은 콜라가 다 들어가다니. 쟤는 얼마나 뚱뚱해진 거야? 왠지 속이 좀 안 좋아. 얘들아, 저리 비켜. 우, 역겨워. 냄새도 지독하고. 얘는 어디다 두고 온 거야? 아직 안 끝났어. 후속해 나간다. 이 트림 때문에 우리 다 날아가게 생겼어. 정말 너무해.
Come on!
말을 적게 하고 행동은 많이 하라고 했어. 엠마, 너는 왜 아직 안 먹어? 왜냐면 난 레몬을 정말 싫어하거든. 하긴 이걸로 뭘 해야 하지? 아이디어가 있어. 만약 내가 이걸로 맛있는 주스를 만들 수 있는데? 왜 난 이 신 것들 때문에 고민하나 몰라. 순진하긴 레몬 주스가 레몬보다 맛있을 것 같아. 너네들이 직접 봐봐. 그러니까 흘리는 거지.
Oh no!
P U.
이런, 아무래도 너희 말이 맞은 것 같아. 이 신맛은 입에 물고 있기도 힘들어. 너 도대체 무슨 짓이야? 그렇다고 우리한테 다 뿜으면 어떡해?
What?
이런 젠장, 눈에도 들어갔어. 근데 내 사탕들은 다 어디 갔지?
Uh.
구름아, 왜 나한테 사탕을 안 주는 거야? 만세! 이제 나한테 스키틀즈가 많이 생겼어. 모두에게 충분할 만큼 많아. 건들지 마, 이건 내 구름이야. 내가 왜 너희랑 나눠야 하는데? 아무래도 내가 저걸 그냥 치워야겠어. 아무것도 하지 마. 이건 원래 내 거였으니까 계속 내 거야. 근데 너희도 이미 먹어봤으면 정말 근사한 사탕이라는 거 동감하지? 이번엔 또 뭐가 나를 기다리고 있을까? 내 생각에는 이번에도 뭔가 굉장한 게 나올 것 같아. 맞아, 봐봐. 이 맛있게 생긴 도너츠. 이건 그냥 먹기만 할 뿐 아니라 가지고 놀 수도 있겠어. 이런, 난 아직 저걸 어떻게 잡는지 모르겠어. 도대체 금고들이 어디로 사라지는 거지? 하지만 지금은 상관없어. 난 지금 이 맛있는 도넛 생각뿐이니까. 너무 맛있다. 한 입만. 안 돼. 야, 나 너 때문에 손가락 물었잖아. 이제 손가락이 아파. 걱정 마. 난 이럴 때 대비해 항상 반창고를 가지고 다녀. 멋진데? 정말 고마워.
내 거엔 뭐가 들었을지 궁금하다.
Okay.
이런, 뭔가 역겨운 게 들었어. 이번에도 운이 없을 거야. 난 계란이 싫어. 특히 날계란은. 이걸로 뭘 하지? 뭐해?
Hmm.
내가 도와줄게.
Hey!
이런, 미안. 봐봐, 얼마나 맛있게 생긴 계란이냐? 자, 먹을 시간이야. 너네 정말 짜증나.
What?
그 귀여운 게 나왔어. 봐봐, 이제 이건 내 애완동물이야. 나도 저런 애완동물 있었으면 좋겠다.
Hmm.
뭐야, 왜 나는 계란뿐이야? 왜냐하면 작은 새는 착한 사람에게만 주어지는 거니까. 그럼 내 금고에는 뭐가 들었지? 이게 무슨 폭탄 같은데.
What?
뭐? 폭탄? 우린 빨리 숨어야 돼. 도와주세요. 혹시 내가 이걸 해체할 수 있을지도 몰라. 니퍼가 있거든. 이런, 아무래도 내가 상황을 더 나쁘게 만든 것 같네. 엎드려.
What?
세상에, 이 많은 사탕을 봐봐. 그 폭탄이 사탕 폭탄이었어. 대단한데? 이제 내 아기새한테 동생이 생겼어. 초콜릿 알 속에. 우와, 우린 정말 행운이야. 이건 골드바잖아. 이제 부자야. 정말 그러네.
Hmm.
잠깐, 내 골드바는 왠지 맛있는 냄새가 나는데 혹시 이거 금이 아닌 건가? 초콜릿이네. 정말이면 나도 줘봐. 먹어보게. 음, 안 돼. 내 초콜릿바는 내가 다 먹을 거야. 너는 네 초콜릿이나 먹어. 맞아. 빨리 먹어야지. 오, 안 돼. 이건 진짜 금이야. 아무래도 이 금은 부러진 이빨을 고치는 데 다 써야 될 것 같다. 바보 같은 소리 하지 마. 내가 이빨을 고칠 줄 알거든. 그러니까 직접 고쳐줄게. 입 벌려. 안 하는 게 낫지 않을까? 안 하다니. 난 벌써 드릴 준비를 했어. 내가 잘할 테니 걱정 마. 그리고 네 골드바가 마침 도움이 될 거야. 빨리. 어때? 금이빨 멋지지? 너무 멋지다. 좋은 생각이 있어. 하나 둘 셋 하면 같이 여는 거야. 하지만 쳐다보진 않기. 자, 눈 감고. 순진하긴 내 수에 넘어갔네. 아, 고추는 안 돼. 하나, 둘, 셋. 열어봐. 와, 나는 초콜릿 고추야. 뭐야, 나는 진짜 고추네. 매운 거 정말 싫은데. 그래도 해야 돼. 네가 운이 없어서 그런 거니까. 하지만 나는 운이 좋아. 하하. 빨리 맛있는 고추를 먹어야지. 이 초콜릿 생긴 것도 너무 맛있어 보여.
나는 초콜릿, 하지만 너는 고추. 난 정말 운이 좋아. 행운의 여자지. 만세! 혹시 나한테도 초콜릿 좀 줄래? 응. 왜? 네 앞에 이렇게 맛있게 생긴 고추가 놓여있는데 어서 먹어봐. 이건 아무래도 너무 매울 것 같은데. 와, 이건 하나도 안 매워. 안에 초콜릿이 들었어. 이상하다. 만약 내가 초콜릿 고추란 말은 오, 안 돼. 무슨 일이야? 내 고추 안에 초콜릿이 들었어. 네 것이 진짜일까 봐 걱정돼. 뭐라고? 말도 안 돼. 아, 도와줘. 살려줘. 그래도 오늘은 내가 운이 좋았다. 난 고추 때문에 타버릴 거라고 생각했는데. 근데 내가 그래. 이건 불공평해. 도와줘. 아니면 다 타버릴 거야. 부탁이야. 불 좀 꺼줘. 그래, 좋아. 마침 옆에 물이 한 잔 있네. 받아. 어때? 좀 도움이 됐어? 그런 것 같아. 아니야. 하나도 도움이 안 됐어. 또 탄다. 이번엔 더 세게. 잠깐만 기다려. 금방 올게. 너 기다리는 동안 내가 혼자 불 다 끄겠다. 이런 보통의 분무기로. 지금 간다. 널 위해서 특별히 우유를 한 양동이 모았어. 안 돼. 왜 그랬어? 난 벌써 다 껐는데. 이제 온통 우유 범벅이 됐잖아.
Come on!
파피? 이상한 선물이네. 재밌다. 누가 진짜이고 누가 초콜릿일까? 내 거는 진짜가 확실해. 벌써 이걸로 놀고 있어. 정말 재미있는데? 그럼 내 거가 초콜릿이란 말이네. 그럼 빨리 먹어야지. 아, 아파. 이거 하나도 안 초콜릿이네. 아, 네 바보 같은 얼굴을 봤어야 하는데.
Hmm.
그럼 맛있는 건 어딨지? 초콜릿은 어딨어? 이상하다. 봐봐. 너도 팝잇에 물음표가 있어. 물음표? 그래, 여기 있어. 너랑 같은 자리에. 우리 이걸 한번 눌러볼까? 혹시 알아? 무슨 맛있는 게 나올지. 대박! 초콜릿 콜라야. 나는 진짜 콜라. 이것도 정말 좋아. 맞아. 그러니 우리는 둘 다 운이 좋네. 근데 내가 먼저 내 콜라를 먹어도 될까? 어쨌든 초콜릿으로 만든 콜라는 정말 흔치 않은 거니까. 음, 이거 내 생각보다 훨씬 맛있는데? 병 안에 뭐가 들었어? 거기도 초콜릿이야? 음, 근데 액체야. 액체지만 그래도 맛은 있네. 네가 지금 내 초콜릿 입술을 봤어야 하는데. 하지만 액체 초콜릿을 다 마시는 건 좀 심심해. 뭔가 색다른 게 있으면 더 재미있을 텐데. 예를 들자면 초콜릿 pop it 같은 거. 그래, 바로 그거야. 잘 안 될 거야. 그건 불가능해. 그래? 내 생각에 넌 그냥 샘내는 거야. 왜냐면 봐봐, 벌써 다 됐어. 내 눈앞에서 이 초콜릿 pop it이 만들어졌다고.
먹어봐야지. 오, 너무 맛있다. 안 됐어, 넌 이걸 못 먹었으니까. 하나도 안 아까워. 네 생각에 난 맛있는 팝잇을 만들 수 없을 것 같아? 쉽다고.
Hmm.
너 지금 내가 콜라로 팝잇을 만들 수 없다고 생각하지? 틀렸어. 이건 가장 멋진 팝잇이 될 거야. 게다가 콜라는 초콜릿처럼 빨리 얼 테니까. 이렇게 다 됐어. 이제 나도 맛있는 팝잇이 생길 거야. 네가 그걸 꺼내서 나한테 보여주기 전에는 못 믿어. 쉽지. 그냥 이 틀에서 떼어내기만 하면.
Um.
어떻게 되려나? 아, 무슨 짓이야. 왜 때려? 일부러 그런 게 아니야. 미안해. 화내지 말고. 봐봐, 어떤 팝잇이 만들어졌는지. 와, 정말로 맛있어 보인다. 나도 먹어봐도 돼?
Hmm.
먹어본다고? 그럼 당연하지. 마음에 들 거야. 네가 내 팝잇을 핥아먹는 동안 난 빨리 네 초콜릿 팝잇을 먹을 거야. 그래, 네 말이 맞았어. 이거 정말 너무 맛있다. 마음에 들어. 친구와 나눠 먹을 줄 안다니. 넌 정말 좋은 친구야. 어, 도와줘, 제발. 알았어. 진짜로 도와줄 시간이네. 어차피 팝잇은 더 안 남았으니까. 어떻게 그럴 수 있어, 도둑놈아. 음, 왜 그래. 그냥 장난한 걸 가지고. 만세, 이건 아이폰이야. 신모델이라고. 나 이거 엄청 가지고 싶었는데 어떻게 알았지?
Um.
나도 아이폰이야. 그런데 왠지 색깔이 이상하네.
Hmm.
갈색 아이폰이 있는 줄은 몰랐네. 아, 맞아. 이건 초콜릿이잖아. 우리 둘 다 운이 좋다. 너는 또 굉장히 맛있을 테고. 그래, 얼른 확인하고 싶어. 얼마나 이 아이폰이 맛있을지. 왠지 느낌이 환상적인 맛일 것 같아.
Oh.
음, 먹어볼까? 대단한 맛일 거야. 내 생각에는 많이 맛있어 보이는데. 넌 이런 걸 못 받아서. 참, 네 진짜 아이폰은 어때? 음, 나쁘지 않아. 이 아이폰 덕분에 나도 맛있는 걸 먹을 수 있어. 봐봐. 난 맛있게 상 위에 나타나게 할 수 있어. 와, 진짜로 그러네. 한 번 해서 됐으니까 더 해도 될 거야. 너 나랑 맛있는 걸 나눠 먹을 생각은 없어? 공짜로 얻은 거잖아. 싫어. 나만 먹기도 모자라. 딱 하나만, 응? 아, 난 바퀴벌레는 안 먹을 거야. 디아나가 해결하라고 해야지. 디아나 받아. 이걸로 맛있는 걸 만들어. 싫어. 바퀴벌레 살려줘. 저리 가. 이런, 이거 너무 역겨워. 드디어 사라졌네. 이젠 다시 돌아오지 않을 거야. 안 돼, 안 돼. 저리 가. 제발, 나 죽을 것 같아. 나 좀 잡아줘. 이런. 중요한 건